울릉도는 오랫동안 고립된 섬, 거친 파도와 단절된 땅의 대명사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모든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프로젝트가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울릉공항 건설입니다. 이곳에 활주로를 놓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나운 바람과 파도, 가파른 절벽과 좁은 지형이 모든 것을 가로막을 것이다. 수많은 회의론이 쏟아져 나왔지만 대한민국은 그 불가능의 장벽을 기어이 허물어 버렸습니다. 세계 최초로 공개된 지하 활주로. 상상조차 힘들었던 이 경이로운 구조물이 마침내 실체를 드러낸 순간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항이 아닙니다. 바다를 메우고 험준한 산을 깎아내며 동시에 땅속 깊이 터널을 뚫어 활주로를 연결하는 전대미문의 도전을 통해 건설의 개념 자체를 다시 정의하는 상징적 공간입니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지역 개발 사업을 넘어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불굴의 의지를 집약한 거대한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울릉공항이 처음 구상되었을 때 대다수 전문가들은 비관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이 좁은 땅에 어떻게 안정적인 활주로를 건설할 수 있겠는가? 파도가 덮치는 해안에 어떻게 견고한 구조물을 세우겠는가? 그러나 프로젝트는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불가능을 가능으로 증명하기 위한 전례 없는 기술들이 총동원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울릉도는 더 이상 고립의 상징이 아닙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전략적 거점으로 당당히 변모하고 있습니다. 지하 활주로가 품고 있는 의미는 단순한 비행기 이착륙 공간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국가안보, 경제 활성화, 그리고 미래 항공 인프라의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대한민국의 확고한 의지를 천명하는 선언입니다. 대한민국이 선택한 길은 단순한 건설이 아닌 전설의 서막이었으며 그 위대한 시작이 바로 지금 울릉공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울릉공항 건설의 두 번째 장면은 인간과 자연의 치열한 대서사시였습니다. 동해의 거친 바다는 끊임없이 맹렬한 파도를 몰아쳤고 계절마다 휘몰아치는 태풍은 공사 현장을 마치 전쟁터처럼 뒤흔들었습니다. 현장 관계자들은 울릉도의 겨울바람은 콘크리트보다 더 단단하게 사람들을 시험했다고 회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설 현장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핵심에는 바로 혁신적인 케이슨 공법이 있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에서 초대형 콘크리트 블록을 제작하여 정확한 위치에 가라앉히고 그 거대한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가며 새로운 땅을 만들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울릉공항 건설에는 무려 수십 개의 케이슨이 투입되었습니다. 각각의 케이슨은 건물 한 채에 버금가는 웅장한 크기로 사나운 파도가 몰아쳐도 흔들림 없이 제자리를 지켜야 했습니다.
이는 불굴의 기술력과 인간의 강철 같은 의지가 없었다면 결코 불가능했을 위협입니다. 그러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활주로 부지를 확보하기 위해 험준한 산을 깎아내야 했습니다. 거대한 암반을 정교하게 절단하고 수백만 톤에 달하는 흙과 돌을 끈질기게 치워내는 작업이 쉼없이 이어졌습니다. 좁고 경사가 심한 지형 속에서 중장비를 운용하는 것조차 상상 이상의 난관이었지만 정밀한 설계와 치밀한 계획이 그 모든 장벽을 하나씩 돌파해 나갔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섬의 귀한 생태계와 주민들의 삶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환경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해 수십 차례의 시뮬레이션이 거듭되었고 안전 기준은 세계 최고 수준에 버금갈 만큼 엄격하게 적용되었습니다. 결국 울릉공항은 자연의 맹렬한 도전에 맞서 인간의 집념과 기술력이 승리했음을 웅변하는 위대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불가능의 땅이라 여겨졌던 곳에 활주로의 기초가 놓이는 순간 울릉도는 더 이상 고립된 섬이 아닌 미래를 향해 열린 새로운 길목으로 탈바꿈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울릉공항 건설의 세 번째 장면은 마침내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비밀 지하 활주로의 공개입니다. 활주로는 반드시 하늘 아래 펼쳐져야 한다는 수백 년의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은 이 혁신적인 설계는 불가능이라 불리던 울릉도의 지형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최후의 가장 강력한 카드였습니다. 지상 공간이 부족하다면 아예 땅속으로 파고들겠다는 대담한 발상. 이것이 바로 세계 최초 지하 활주로의 탄생 배경이었습니다. 지하 활주로는 단순히 비행기가 이착륙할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넘어 극한의 환경 속에서도 최고의 안전성을 보장하기 위한 치밀한 전략적 선택이었습니다. 두꺼운 암반을 뚫어내고 수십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구조물을 설계하는 과정은 마치 난공불락의 군사 요새를 건설하는 듯 했습니다. 활주로를 보호하는 천장은 어떤 폭격에도 견딜 만큼 견고하게 설계되었고 비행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강력한 공기 압력과 소음을 완벽하게 제어하기 위해 최첨단 환기 시스템과 흡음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지하 활주로의 등장은 단순한 토목공학의 성과를 넘어 군사적 의미 또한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평시에는 민간 여객기가 자유롭게 이용하지만 유사시에는 첨단 전투기나 대형 수송기가 은밀하게 이착륙할 수 있는 강력한 전략적 자산으로 즉시 전환됩니다. 지상에 노출된 활주로는 위성이나 드론에 쉽게 탐지되고 적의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하 활주로는 외부 노출을 극단적으로 줄여 은폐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울릉공항이 단순한 지역공항이 아니라 국가 안보를 든든하게 지탱할 수 있는 숨겨진 요새로 기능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이러한 혁신적인 발상이 해외 전문가들에게도 전례 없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지하 격납고나 군사터널은 존재했지만 활주로 자체가 지하에 건설된 경우는 울릉공항이 인류 역사상 최초입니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건설 프로젝트를 넘어 세계 건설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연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울릉도는 하늘과 바다 위뿐만 아니라 땅속까지 활용하는 진정한 3차원 전략적 요충지로 완벽하게 변모했습니다. 그 압도적인 상징이 바로 지하 활주로이며 이는 대한민국 건설 기술의 정점이자 세계를 경악시킨 초유의 도전이었습니다. 울릉공항의 네 번째 장면은 바로 확장된 내부 시설의 전격 공개입니다. 공항은 단순히 활주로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안을 채우는 터미널, 항공기 격납고, 최첨단 안전설비, 그리고 승객을 위한 안락한 공간이 유기적으로 조화되어야 합니다. 울릉공항은 바로 이 내부 확장 과정에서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좁은 지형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설계된 터미널은 기존의 섬공항과는 차원이 다른 혁신적인 형태를 보여줍니다. 공간을 단순히 위로만 늘리는 대신 지하와 측면을 최대한 활용하여 다층 구조로 확장한 것입니다. 이동 동선과 대합실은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섬의 폐쇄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벗겨냈고, 동시에 첨단 보안 시스템과 자동화 탑승 절차가 도입되어 미래형 공항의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군사용 전환을 염두에 둔 격납고 구조입니다. 평상시에는 민간 항공기의 정비 공간으로 사용되지만 필요시에는 군용 항공기를 은밀하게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격납고는 지하 활주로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신속한 이륙과 착륙이 가능하며 외부에서 관측하기 어려운 위치에 배치되어 그 전략적 가치를 극대화했습니다. 더불어 울릉공항은 국가 재난 대응 기능까지 획기적으로 강화했습니다. 최첨단 의료시설과 대규모 비상대피구역이 포함된 이 터미널은 단순한 교통 거점을 넘어 위기 상황에서 주민들의 생명을 보호하는 견고한 안전망으로 작동합니다. 태풍이나 지진과 같은 대규모 재해가 발생했을 때 울릉공항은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피난처이자 구호 거점으로 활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울릉공항의 내부 확장은 민간과 군사, 평시와 비상시를 동시에 아우르는 다차원적 설계로 완성되었습니다. 섬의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은 다층적 공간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를 넘어 대한민국이 미래를 능동적으로 준비하는 전략적 전초기지로 자리매김하는 결정적인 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울릉공항의 다섯 번째 장면은 바로 세계 각국의 뜨거운 반응입니다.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라는 전례 없는 시설이 공개되자 주변국과 주요 강대국들은 즉각적으로 민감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긴장한 곳은 일본이었습니다. 울릉도는 독도와 불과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척의 전략적 요충지이기에 일본은 울릉공항의 잠재적인 군사적 활용 가능성에 대해 극도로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연일 한반도 동해의 군사 균형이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 섞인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미국의 시각은 다소 달랐습니다. 동맹국인 한국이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어낸 압도적인 기술력에 경의를 표하면서도 동시에 이 공항이 갖는 심대한 전략적 의미를 주시했습니다. 태평양 방위체계 속에서 울릉공항은 한국의 독자적인 방위 역량을 상징하는 동시에 필요시 미군의 작전 거점으로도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췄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중국 또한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동북아시아 해상 교통로와 인접한 울릉공항이 중국의 해군 전략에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언론은 이를 한국이 역내 전략적 자율성을 강화하는 신호라고 분석하며 자국의 대응 필요성을 강조하는 논조를 보였습니다. 반면 유럽의 건설 전문가들과 군사 분석가들은 전혀 다른 관점에서 열광적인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이 프로젝트는 건설 기술의 교과서가 될 것이라며 특히 지하 활주로의 혁신적인 발상에 아낌없는 극찬을 보냈습니다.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던 극한의 조건을 극복한 울릉공항의 사례는 향후 전 세계 다른 지역의 극한 환경 프로젝트에도 귀중한 참고 자료가 될 것이라고 평가되었습니다. 이처럼 울릉공항은 단순한 지역 개발 사업을 넘어 주변국에는 전략적 긴장을, 세계 건설업계에는 혁신의 충격을 안겨주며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각인시킨 위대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울릉공항의 여섯 번째 장면은 바로 모든 도전의 결말이자 새로운 전설의 시작입니다. 불가능이라 불리던 외딴섬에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를 건설한 이 거대한 사업은 단순한 지역 인프라 구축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건설 기술의 총체적 역량이자 미래를 향한 국가적 비전을 웅변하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제 울릉공항은 단순한 교통의 관문을 넘어 국가 안보와 경제, 그리고 과학기술의 상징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섬 주민들에게는 삶의 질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희망이 되었고, 관광객들에게는 울릉도에 대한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새로운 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단순한 편의성 너머에 있습니다. 바로 불가능을 현실로 바꿔낸 대한민국의 불굴의 의지와 독보적인 기술력의 생생한 증거인 것입니다.
K건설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세계 앞에 그 이름을 영원히 새겼습니다. 거친 바다를 메우고 험준한 산을 깎아내며 땅속 깊이 터널을 뚫어 활주로를 건설한 전례 없는 도전은 이제 레전드라는 이름으로 불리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계 각국이 놀라고 경쟁국들이 긴장하는 이유는 단순히 공항 하나가 완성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이 더 이상 기술을 쫓아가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를 선도하는 기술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명백히 보여주는 기념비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울릉공항 활주로의 불빛은 이제 단순한 유도등이 아닙니다. 그것은 모든 불가능을 뚫고 나온 대한민국의 의지에 비디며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대한민국의 비전 그 자체입니다. 세계 최초 지하 활주로가 울릉도에서 현실이 된 순간 K건설의 진정한 전설은 시작되었으며 그 전설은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울릉공항의 이야기는 단순히 건설 기술의 진보만으로 설명될 수 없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한국 사회 전반, 국제 정세, 그리고 경제 구조에 미친 파급력을 심층적으로 이해할 때 비로소 그 진정한 의미가 드러납니다. 우리는 울릉공항을 단순한 섬의 공항이 아닌 대한민국의 미래를 담아낸 전략적 아이콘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첫째, 사회적 측면에서 울릉공항은 주민들에게 전례 없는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울릉도 주민들은 기상 악화 시 끊임없이 단절되는 교통망 속에 고립되어 살아야 했습니다. 배가 끊기면 육지로 나갈 길이 막혔고 위급 환자 발생 시에는 오직 구조 헬기에만 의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공항 완공으로 울릉도는 더 이상 고립된 섬이 아닌 전국 어디서든 한두 시간 내에 접근 가능한 생활권으로 재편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교통망 확보를 넘어 교육, 의료, 문화 등 전반적인 삶의 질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킬 계기가 됩니다. 둘째, 경제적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울릉공항 개항은 관광산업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고합니다. 그동안 울릉도를 찾기 위해서는 길고 험난한 여정과 기상 리스크를 감수해야 했지만 이제는 불과 1시간 남짓의 비행으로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관광객 유입은 지역 경제를 넘어 호텔, 레저, 식, 수산업 등 연관 산업을 전방위적으로 활성화시키며 국가 경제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동시에 울릉도 특산물의 물류 유통 또한 혁신적으로 개선됩니다. 신속한 항공망 덕분에 신선한 수산물과 농산물이 전국 시장으로 곧바로 공급될 수 있게 되어 지역 농가와 어민들의 소득 향상으로 직결됩니다.
셋째, 군사적 의미는 더욱 심원합니다. 울릉공항의 지하 활주로는 단순한 비행기 이착륙 공간을 넘어섭니다. 이는 군사적 은폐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전략적 요충지로 기능합니다. 동해 한복판에 위치한 울릉도는 평시에는 관광과 물류의 거점이지만 유사시에는 한반도 동부방어의 핵심 전초기지로 즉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지하 활주로는 적의 위성 정찰이나 공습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며 전투기와 수송기의 은밀하고 신속한 작전 전개를 가능케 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단순한 방어를 넘어 능동적으로 해상과 공중작전에 대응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을 마련했음을 의미합니다. 넷째, 국제 정치적 파급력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일본은 울릉공항의 완공을 매우 경계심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독도와 지리적으로 지척인 울릉공항이 군사적 활용 가능성을 가진다는 사실은 일본 안보에 직결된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연일 울릉공항의 존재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동북아시아 군사균형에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동맹국으로서 한국의 기술력과 독자적인 방위 능력을 높이 평가하면서도 이 시설이 미군의 작전과도 연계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고 분석했습니다. 중국 역시 이를 예의주시하며 한국이 역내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울릉공항은 단순한 국내 사업을 넘어 동북아시아 정세를 뒤흔드는 새로운 전략적 변수로 부상한 것입니다. 다섯째, 기술적, 학문적 가치 또한 지대합니다. 울릉공항 건설 과정에서 축적된 독보적인 공법과 방대한 데이터는 향후 전 세계의 극한 지역 인프라 건설에 더없이 귀중한 참고 자료가 될 것입니다. 초대형 케이슨 설치, 난이도 높은 암반 절단, 그리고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 건설은 세계 건설사에서 전례를 찾기 어려운 기념비적인 사례입니다. 한국의 기술진은 이를 통해 불가능은 없다는 압도적인 자신감을 얻었으며 국제적으로도 기술 수출의 기회를 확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중동, 극지 또는 태풍이 잦은 지역에서 한국 건설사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수주할 때 울릉공항 사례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여섯째, 상징적 의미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시멘트와 철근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불굴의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거센 바람이 몰아치고 사나운 파도가 덮치는 곳에서조차 포기하지 않고 끝내 불가능을 현실로 만들어낸 사례는 젊은 세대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가 도전하면 세계가 놀란다는 자부심은 단순한 건설 성과를 넘어 국가 정체성의 일부로 확고히 자리 잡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울릉공항은 미래를 향한 견고한 디딤돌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단순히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극한 환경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하는 선도적인 국가로 성장할 것입니다. 우주개발, 심해 탐사, 극지 연구 등 인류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미지의 영역에서도 울릉공항의 도전 정신은 영원히 이어질 것입니다. 즉, 울릉공항은 단순한 공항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미래를 개척하겠다는 하나의 상징적 선언인 것입니다. 이 모든 이유로 울릉공항은 K건설 레전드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세계가 놀랐고 주변국이 긴장했으며 대한민국은 새로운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불가능을 현실로 만든 울릉공항은 이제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국가의 의지와 기술, 그리고 미래를 향한 도전 정신을 응축한 상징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쓰이고 있습니다. 지하 활주로의 군사적 가치는 단순히 새로운 형태의 건축물을 넘어 국가 안보와 국제 전략 구도 전체에 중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울릉공항에 건설된 세계 최초의 지하 활주로는 평시에는 민간 항공의 기지로 기능하지만 위기 상황이 닥치면 단숨에 전술적 자산으로 전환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며 확보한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전략 카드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지하 활주로는 은폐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전통적인 활주로는 위성 정찰과 드론 탐지에 쉽게 노출되고 적의 정밀 유도 무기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지하에 건설된 활주로는 외부에서 그 존재를 식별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외부 구조물이 일부 드러나더라도 내부 전개 방식은 극도로 비밀스럽게 운영될 수 있어 전시에도 아군 항공 전력이 안전하게 이착륙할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이 됩니다. 둘째, 기상 조건을 압도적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하 활주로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울릉도는 바람이 거세고 안개와 폭풍이 잦아 항공기 운항에 제약이 많은 지역입니다. 기존 활주로였다면 이러한 악천후에서는 운항이 불가능했겠지만 지하 활주로는 외부 환경에 크게 좌우되지 않습니다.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작전 전개가 가능해진다는 것은 곧 한국군의 항공 전력이 동해 전역을 상시적으로 통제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셋째, 전술적 기동성을 획기적으로 강화합니다. 지하 활주로와 직접 연결된 격납고는 항공기를 외부 노출 없이 은밀하게 준비시킬 수 있으며 출격 명령이 떨어지는 즉시 활주로로 진입하여 신속한 대응을 가능케 합니다. 이는 유사시 적의 기습 공격에도 한국군이 살아남아 역공을 가할 수 있는 강력한 보복 능력을 확보했음을 보여줍니다. 군사 전략에서 생존성과 기습성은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이며 지하 활주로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극대화합니다.
넷째, 국제 전략적 파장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울릉공항의 지하 활주로 소식에 즉각적인 긴장감을 드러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가 지리적으로 인접한 만큼 한국이 이 지역에서 은밀한 공중작전 능력을 갖춘다는 것은 일본 안보에 직결되는 민감한 문제입니다. 일본 언론은 이를 두고 한반도 동해에서의 군사 균형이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는 민간 공항이라며 평가절하하려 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이미 울릉공항을 잠재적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미국의 시각은 다층적입니다. 한편으로는 동맹국인 한국이 독자적인 방위 능력을 강화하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동시에 한국이 독자적 전략 자산을 확보함으로써 미국의 역내 영향력이 줄어들 수 있다는 복합적인 우려 또한 존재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울릉공항의 지하 활주로가 동맹작전에 기여할 수 있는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태평양 방어망의 중요한 거점으로서 미국은 필요시 이 인프라를 활용하여 동북아시아 작전 범위를 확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중국 또한 울릉공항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울릉공항은 중국 동북부에서 불과 몇 시간 거리에 있으며 동해를 통해 태평양으로 진출하려는 중국 해군 전략의 새로운 변수로 작용합니다. 한국이 지하 활주로라는 은폐된 항공 전력을 확보함으로써 중국은 자국의 작전 자유도가 제약받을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를 한국이 역내 전략적 자율성을 강화하고 있다며 경계심을 드러냈습니다. 일곱째, 군사 전문가들의 평가는 압도적입니다. 세계적으로 군용 터널이나 지하 격납고는 여러 나라에서 시도된 적이 있지만 활주로 자체가 지하에 건설된 사례는 울릉공항이 인류 역사상 최초입니다. 이는 한국이 군사적 창의성과 세계 최고 수준의 건설 기술을 결합하여 만들어낸 독창적인 성과로 세계 군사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울릉공항을 한국판 게임 체인저라 칭하며 특히 동북아시아 전략 환경에서 한국의 위상을 한층 강화했다고 분석합니다. 여덟째, 지하 활주로가 미래 전쟁 양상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현대전은 점점 정밀 유도, 무기와 위성 정보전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하 활주로는 이러한 현대전의 약점을 정면으로 돌파하는 결정적인 수단이 됩니다. 탐지되지 않고 파괴되지 않으며 기습적으로 작전을 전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하 활주로는 향후 군사 인프라의 새로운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울릉공항의 지하 활주로는 단순히 한 지역의 교통 인프라가 아니라 국제 전략 구도 전체에 충격을 가하는 혁신적 자산입니다. 일본은 긴장하고 미국은 주목하며 중국은 경계합니다. 세계는 이제 한국이 단순히 방어에만 급급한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전술적 옵션을 창출하며 국제 무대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국가로 성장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울릉공항 지하 활주로가 던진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불가능은 없다. 한국은 스스로의 길을 개척한다. 이 선언은 단순히 울릉도의 어두운 지하에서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군사 전략 지형을 뒤흔든 강력한 울림으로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